오늘은 대구 파크골프연맹 지도자 클럽 새 출발을 하는 뜻깊은 날입니다. 먼저 지도자 클럽 출범을 격려하기 위해 귀한 시간을 내어주신, 오늘 안 오셨군요. 신성희 회장님 오늘 모셨죠? 예. 그래도 감사드리고요. 또 중앙본부의 이종열 홍보이사님, 네, 감사드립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또한 본클럽의 성공적인 출범을 위해 각고의 노력으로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신 대구 파크 골프연맹의 권영규 회장님께 전 클럽 회원분들을 대표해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특히 오늘 이 출범식을 통해 기수가 다른 회원님들을 하나로 뭉쳐 지도자 클럽을 출범하게 된 것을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지도자 클럽은 대구시 파크골프연맹 회칙에 입각하여 지도자 클럽 회칙을 준수하고 상호간의 유대와 친목을 도모하고 건강한 육체와 건전한 정신을 유지 발전시키며 대한파크골프연맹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대구 파크골프연맹 지도자 클럽은 100세 시대를 열어가는 대한민국 생활스포츠 파크골프 문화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도록 노력하고 단합과 단결로 지도자 클럽으로 만들어가기를 저와 클럽 회원 모든 분들이 다짐하도록 노력합시다. 여러분의 재능과 경륜이 우리 사회에도 사랑을, 여러분의 삶에는 큰 행복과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 이 지도자 클럽 출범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활기찬 지도자 클럽 여러분을 보니 그동안 쌓아온 노력들이 이제 조금씩 결실을 맺을 것 같아 마음이 든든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의 생활 스포츠 파크골프가 최고의 종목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함께 만들어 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 가지 연맹의 어려운 점도 많지만 잘 극복을 하셔서 대구 파크골프연맹 지도자 클럽에서 행복한 미래를 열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기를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지도자 클럽 출범을 축하드리며 모두 건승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기아를 대구시 파크골프연맹 지도자 클럽의 회장으로 임명하오니 클럽의 발전에 힘써 주시기를 바랍니다. 2023년 1월 10일 대구 광역시 파크골프연맹.
네, 다음 박수진님.
박수진 기아를 대구시 파크골프연맹 지도자 클럽 총무로 임명하오니 클럽의 발전에 힘써 주시기를 바랍니다. 2023년 1월 10일 대구 광역시 파크골프연맹.
유재명.
재명 기아를 대구시 파크골프연맹 지도자 클럽의 부회장으로 임명하오니 클럽의 발전에 힘써 주시기를 바랍니다. 2023년 1월 10일 대구 광역시 파크골프연맹.
정유진님.
정유진 기아를 대구시 파크골프연맹 지도자 클럽의 부회장으로 임명하오니 클럽의 발전에 힘써 주시기를 바랍니다. 2023년 1월 10일 대구 광역시 파크골프연맹.
임진수님.
임명장 임진수 기아를 대구시 파크골프연맹 지도자 클럽의 부회장으로 임명하오니 클럽의 발전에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2023년 1월 10일 대구 광역시 파크골프연맹.
함이근님.
임명장 함이근 기아를 대구시 파크골프연맹 지도자 클럽의 운영위원장으로 임명하오니 클럽의 운영에 힘써 주시길 바랍니다. 2023년 1월 10일 대구 광역시 파크골프연맹.
김성훈님.
김성훈 기아를 대구시 파크골프연맹 지도자 클럽의 경기위원장으로 임명하오니 클럽 경기 운영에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2023년 1월 10일 대구 광역시 파크골프연맹.
이동석님.
이동석 기아를 대구시 파크골프연맹 지도자 클럽의 감사로 임명하오니 클럽의 발전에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2023년 1월 10일 대구 광역시 파크골프연맹.
이충규님,
충규 기아를 대구시 파크골프연맹 지도자 클럽의 감사로 임명하오니 클럽의 발전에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2023년 1월 10일 대구 광역시 파크골프연맹.
김명숙님.
임명장 김명숙. 위 사람은 대구시 파크골프연맹 지도자 클럽의 고문으로 임명하오니 클럽의 발전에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2023년 1월 10일 대구 파크골프연맹.
제가 우리는 하면은 앞으로 함께 나아간다 크게 합니다. 우리는 하면은 함께 나아간다 이렇게 합시다. 자, 우리는 함께 나아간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